일주일치 자랑이 젤리냐고요? 아, 사진도 보여드릴까요? 사진, 사진 잠시만요. 아, 에지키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고깃집 덴찌님 안녕하세요. 저 다낭 다녀와가지고 조금 아, 보여드릴게요, 사진.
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바보야.
음, 미소가 다 조금 키울까? 비둘, 비둘기, 다낭 비둘기. 베트남에 간 적이 없는데 젤리 먹어본 이게 유명한 브랜드긴 해요, 이거. 팝 프루트 젤리라고 하더라고요. 비둘 머리하려고 꽃당장 한 건가요? 캐리어에 <laughs> 넣고 가신다 해놓고 왜 혼자 갔냐고. <laughs> 비둘기 귀여워서 찍었고, 그리고 이게 바나힐인데요. 이렇게 위에 먹구름 보여요? 먹구름? 이 먹구름.
만에즈키다낭에서 저희 선물 사오신 거죠?
<laughs> 아니,
그죠? 다낭에서 저희 선물 사오신 거죠? 그죠?
에즈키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다낭에서 저희 선물 사오신 거죠? <laughs> 오시면 제가 이거 하나씩 드릴게요. <laughs> 이게, 이게 바나힐이고, 그리고 이게 자이로드롭이거든요. 자이로드롭을 탔어요, 제가. 근데 별로 무섭진 않았어요. 저는 인생에서 자이로드롭 처음 타봤거든요. 무서운 거 잘 못 타가지고. 뭐 그래서 놀이공원도 갔어요. 뭐 선물 없으면 퐁키퐁키도 해. 놀이, 놀이공원이라고 약간 테마파크 비슷한 거였는데 근데 엄청 조그맸어요. 탈 거는 별로 없었고. 그래서 놀이공원이라기보다 약간 테마파크 느낌? 고소공포증 없나요? 저 고소공포증 심해요. <laughs> 높은데 엄청 무서워요. 그리고 뭐 먹는 것도 야경이 진짜 이뻤거든요. 저 배를 탔는데 뭐 엄청 이쁘죠. 이게 제가 찍은 거 이쁘죠.
야경이 엄청 예뻤어요. <laughs> 노는 누가 적었어요? 노는 그 베트남 거기 노저 노저으시는 분께서 적어주셨어요. 끝나고 팁 드렸어요. 거기는 약간 팁 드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팁 많이 들고 일 달러 일 달러짜리 많이 챙겨가서 팁을 좀 많이 드렸어요. 노동 착취 뭐지? 아니 돈 주고 했다고. 돈 주, <laughs> 돈 드렸다고요. 팁 안 주고 도망가면 어떻게 됨? 팁이 근데 필수는 아니어서 안 줘도 되긴 할 텐데 이제 좀 뒤에 뒤에서 베트남어로 욕 한번 먹지 않을까? <laughs> 그래서 편하게 잘 힐링하고 왔습니다. 제가 어제 계속 게임하면서 좀 이제 좀 파악한 것 같아서 저 열심히 점수 올려. 일주일 쉬고 썰풀 이게 끝이냐고? 뭐 근데 한 게 없어. <laughs> 이- 이거 호텔 호텔 다 제가 찍은 거예요. 호텔 좋던데 엄청 다들 베트남 사람 분들께서 엄청 다 친절하시더라고요. 어제 빵점이었죠. 어제 빵점이긴 했는데 아 너무 안 풀리더라고요 어제도.